예, 관광개발론 삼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은 뭐 첫 번째, 두 번째 동영상은 상관이 없어요. 그 도어상에 표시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그 뭐죠? 리포트 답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동영상 강의가 여러 가지 잡일을 많이 만들어 주죠. 이 출석은 출석대로, 출석 수업은 그거 출석부 정리해야 되고요. 또 동영상 그것도 말로는 자동으로 넘어오는데, 근데 지난 학기에도 초창기부터 자동으로 넘겨준다고 얘기했어요, 학교에서. 근데 믿을 수가 없죠. 저 사람들도 뭐 일부러 그러진 않겠으나 어쨌든 그러면 또 그것도 일일이 보면서 수작업으로 해야죠. 또 저는 거기다가 혹시 모를 코로나 확대 사태 대비하기 위해서 또 리포트까지 하죠. 일은 많죠. 예, 일은 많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은 거의 저하고는 동영상 수업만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마 삼 학년 이 학기에는 삼 학년 과목은 대면 수업으로 풀 대면, 이 상태가 계속된다고 그러면 인터넷이 아니고 그냥 대면으로 출석만 하는 수업으로 전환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한 번쯤은 수업을 강의실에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번 학기는 이 학년 관광 영어와 사 학년의 관광기업 창업론 두 과목만 대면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문제가 뭐냐면 대면 수업을 허용되는 인원이 맥시멈 삼십오 명이에요. 우리 강의실이 지금 현재 장부상에는 칠십 명으로 잡혀서 오십 퍼센트 인원만 대면 수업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아주 먼 얘기는 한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오십 퍼센트인 삼십오 명에서 끊을 겁니다. 그건 예비 수강 신청, 어, 예비 대기자 명단을 해도 지-, 들어갈 수가 없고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뭐 교수님 뭐 넣어주시면 안 돼요, 그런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할 수가 없어요. 대면 수업을 하면서 훨씬 효과적으로 전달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그 문화관광론 같은데, 문화관광론도 사실은 그 안에서 하면서 프로젝트 하면서 좀 해볼 게 참 많거든요. 여기서 얘기하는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가 문화고 앞으로의 이슈가 문화입니다. 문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예를 영도 문화센터죠. 문화센터 그러면 뭐, 뭐 저기 하고 뭐 기타 강습하고 뭐 그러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문화센터라는 그 지자체별로 그런 게 있어서 거기서도 문화관광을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이 진출할 분야 중에 하나죠. 또 뒤에서 잠깐 얘기를 하겠지만 가덕도에 신공항이 생긴다고 그래요. 그죠? 뭐 끝까지 가봐야 알겠지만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가덕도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출할 분야 중에 하나가 가덕도, 가덕도의 공항이 가덕도 공항이라고 치고 가덕도 공항공사라는 곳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한동안 문재인 정부 초창기에 뭐, 어, 비, 비정규직 없앤다고 유, 그하고 사회적으로 난리쳤던 게 인천공항공사였죠. 그런 식으로 각 지, 그 공항마다 공항공사가 있어요. 또 몇 개는 못 가서 한국공항공사가 따로 있기도 하고요. 근데 그것도 참 아름다운 직장입니다. 여러분들도 갈 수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 졸업과 동시에 그 개장을 하는 건 아니겠죠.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른 곳에서 거기에 써먹을 수 있는 경력을 쌓으면서 지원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까 수업 시간에 얘기한 계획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계획이. 공항공사 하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가덕도에 공항이 생기면 멍청한 사람은 아, 좋아지겠네. 여행 가기 좋겠네. 그러나 미래에 행복하게 살고 싶은 사람은 그걸 내가 어떻게 이용할 수는 없을까 고민해 볼 수 있겠죠. 교수님 저 같은 게 혹은 제 능력으로는 그거는 각자 하기 나름이에요. 적어도 대학까지 왔으면 얼마만큼 계획적으로 하느냐 못하느냐죠. 그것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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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직한 직장이죠. 됐고요. 자, 어, within supply 아까 됐고요. Tourism includes many geographic, economic, environmental, social and political dimension. 자, 관광은 geography, 정, 지리, economic, 경제, environment, 환경, 사회, 그리고 정치적인 차원을 다 포함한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가덕도 신공항 같은 경우는 지리도 되죠. 연결 구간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죠? 또 economy도 되죠. Environment 환경도 되죠. 사회도 되죠. 정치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안 엮이는 게 없어요. 그래서 수업 커리큘럼에 있는 과목만 다 수강한다고 그래서 그닥 그건 도움이 안 돼요. 만약에 가덕도 공항공사에 취업을 하겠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공항공사들은 어떤 과목을 시험을 받는지 보고 어떤 직렬을 뽑는지 보고 대학 다니면서 광고과 수업만 다 들을 필요 없잖아요. 다른 과 수업도 연관된 걸로 한두 과목 들어보면 눈을 뜨겠죠. 그러니까 대학은 눈 띄우는 역할밖에 안 해요. 아이디어 주는 역할하고. 그걸 바탕으로 그걸 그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건 여러분들 각자 각자의 몫이고요.
됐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수없이 얘기했으니까 됐고요. 자, tourism is not an industry. 여기선 an이 중요한 거죠. Tourism은 하나의 산업이 아니다. It is made up of a great many entities as well as business. Entity는 실제물, 존재하는 것, 많은 것들이 연결되어서 이루어진 거다. 좀 왜냐하면 우리 투어, 음식 투어, 남도 맛기행 하잖아요. 그런 식당들하고 연결된 거잖아요. 그죠? 호텔 갖고도 연결되고요. 호텔이 옛날에는 그냥 잠만 자는 데였죠. 근데 지금은 아니죠. 호텔의 각종 시설들이요. 서울의 여의도에 새로 생긴 현대백화점이요. 근데 현대백화점, 더 현대 백화점자가 안 붙어요. 왜 안 붙였는지 한번 기사를 검색해 보세요. 그러니까 미리 예측을 하는 거예요. 옛날엔 백화점 사각형으로 딱 지어가지고 그 안에 다양한 업체 판매 그 제품 회사들을 입점을 시키는 게 큰 거였죠. 그리고 명품 회사 입점시키고. 지금은 이제 아니에요. 신세계도 정용진이 지금 더 스타필드인가 만들잖아요. 완전 놀이동산을 꿈꾼단 말이에요. 리조트요. 어 저기 뭐죠? 파주 아니고 지명은 모르겠는데 경기도 어디에다가 대규모 리조트를 계획하고 있죠. 아니, 뭐 대재벌이 그런 걸 하냐고. 대재벌인데 잘 못하고 있는 데도 있죠. 롯데. 개인적인 견해예요. 그리고 다양한 것들을 접해보면 지금 롯데는 굉장히 위기예요. 롯데월드 하나 있는데 그 별로 저기 매력적이지 않고요. 그러나 이제 부산에 또 리조트가 생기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사진상으로. 근데 뭔가 색다른 어트랙션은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그러면 처음에야 반짝하죠. 가까우니까. 근데 역시 매력물들도, 그 안에 있는 매력물들도 옛날 저희 어렸을 때는 청룡열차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타고 와 그렇게 곡선도 안 심했거든요. 그러다가 그러니까 발, 발을 딛고 타는 건데 매달려서 타는 거 나왔고요. 바이킹 나왔고요. 후름라이드 나왔고 또 자이로드랍에서 훅 올라갔다 팍 떨어지는 거 나왔고요. 전학년 답사로 서울 경기권 갈 때는 악착같이 롯데월드를 가거든요. 그럼 대부분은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서 즐기면서 내가 왜 좋아하고 다음에 어떤 게 그걸 바라긴 하는데 대부분 그냥 즐기더라고요. 그때는 어 입장 입장까지만 교, 어, 모여서 가요. 그 다음부터는 각자 자유시간. 신나게 노는 거죠. 그것만 해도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거기서 한번 또 느껴보고 다음 생각을 하고. 사실 답사라는 게요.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의도는, 아, 나중에 얘기할게요. 답사라는 게 담당 교수 입장에서는 안 가고 싶어요. 이 나이에 롯데월드 가서 뭐, 사실은 롯데월드 가서 거의 그 오전 내내 커피숍에 앉아서 책 보고 앉아있죠. 그러다가 지난번 갈 때는 옆방에 계신 한상현 교수님이 자꾸 오시는 바람에 같이 그, 그, 그 타고, 근데 별로 저는 재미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랬고, 또 용인 자연농원도 한번 간 적 있지. 그건 학년으로 갔나 생각이 안 나는데, 근데 별로 변하지를 않아요. 그러면 도태된단 말이에요. 용인 자연농원 우리 저 대학 때 있던 거 거의 같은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침체돼 있고 정체돼 있는 것 같아요. 뭐죠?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영화에 따라서 자꾸 새로운 매력물이 남기죠. 어, 그 일본 그 불매운동 일어나기 전에 갔었나요? 오사카인가 어디 갔을 때는 그 마법사에 확 하는 거, 마법사 때 영화가 생각이 안 나네 또. 마법사 안경 끼네 나오는 거, 그거 뭐죠? 조앤 롤링의, 아, 해리포터, 그런 것들이요. 자, 이 얘기를 하는 의도는 뭐냐면요. 좀 여건이 어렵긴 해요. 코로나 때문에. 제발 놀러 다니세요. 많이 다니세요. 그리고 보세요. 그러면서 그걸 변형을 하, 하세요. 머릿속으로 남아. 어떻게 다 최근에 그 상담, 그 자문했던 애가 그 우리 아까 오전에 얘기했던 걔 얘기를 해서 걔가 또 하길래, 아, 그 친구한테도 자기는 문화 쪽으로 가겠다. 왜 경찰 행정이 경찰 안 하고 이거 하고 지랄이냐 그랬더니 경찰은 자기하고 안 맞는데요. 그래서 문화관광 쪽으로 하고 싶대요. 그래서 너 여자친구 있냐? 그러니까 있대요. 놀러 다니냐? 그러니까 다 뭐 그냥 먹으러. 그러지 말고 진짜 제대로 된 여행을 해봐라. 그리고 스토리텔링도 여자친구를 위해서 만들어 보고, 우리 자원해설 시간에 했던 그런 거요. 그러면 영도에는 조내기 뭐 있거든요. 그 고구마 처음 조엄이 들여왔단 말이에요. 일본에서 들여왔고 몇 번 실패하다 그러니까 고구마 시배지가 또 있어요. 그걸 보러 가는 놈은 사이코예요. 근데 그걸 보러 사람들이 그걸 보러 오게 만드는 사람이 누구예요? 관광 전문가들이죠. 거기다 스토리를 입히면 와요. 그리고 거기는 영도는 좀 좋은 게 잘 찾으면 구석구석 view가 좋아요.
탁 트인 전망. 도심 속에 도시 사람들은 그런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얘기했던 게 그 가끔은 너 차 있냐? 그러니까 차 없대요. 어? 그럼 좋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현지에 가서 쏘카를 빌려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스쿠터를 타고 다닐 수도 있고요. 그럼 전동 스쿠터로 여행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쏘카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만들어. 그런 게 다 소프트웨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맨날 가던 데만 가지 말고 맨날 먹으러만 다니지 말고 감천 문화마을도 가고 흰여울 문화마을도 가고 한두 번 갔다 오면 그 다음부터는 문화마을이 싫어지거든요. 다 그 마을이 그 마을이란 말이에요. 그럼 머릿속으로 어떻게 바꿀까? 영도에 우리 또 깡깡이 마을도 있거든요. 깡깡이 마을을 시간 내서 관광을 간다? 사이코예요. 사이코예요. 깡깡이 마을은 무슨 깡깡이 마을 개발 사업단 해갖고 처음에 돈 많이 들였어요. 동네 사람들 돈도 퍼주고 그 선착장째가 가는 한 십오 분 타나요? 배 육천 원 내고 타는 거. 그것도 막 해서 주고 그때뿐이거든요. 지금은 거의 망하는 거죠. 그런 것들, 그걸 육천 원 내고 타는 사람은 사이코라니까요. 그러니까 허튼 돈으로 지금 세금이 나간 거였죠. 그게 왜? 전문가가 없어서 그래요. 그런 걸 하는 사업단도 대부분 공무원들이시거든요. 공무원들은 관광에 특화된 분이 드물어요. 그래서 그런 계획을 세우고 그런 계획을, 프로젝트를 공개 입찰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 거기서 뽑힌 사람이 하는 건데 운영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발 사람들이 많이 가는 데만 가지 말고 사람들이 안 가는 데도 가보세요. 그래야 아이디어가 생겨요. 이거 외우지 말고, 이거 외우지 말고. 아, 출석하고 웬만큼 시험 보면 삐뿔은 맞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에이뿔 맞겠다 그러려니까 차라리 이거 외울 시간에 저는 다녀라. 다녀라. 많이 다녀라. 김해 가면 가야 테마파크도 있죠. 가까운데 연지공원도 있죠. 어, 샌드위치 하나 싸가지고 가면 되잖아요. 친구들끼리 가서 꽃 펴요. 꽃밭에 가서 사진도 찍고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 관광은 노는 거예요. 놀아봐야 다른 사람을 놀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놀면서 불편함을 느껴야 그걸 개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진로는 다양하죠. 막말로 신세계가 뭐 리조트 테마파크 만드는데 그쪽도 갈 수 있고요.
대부분은 그냥 거기서 표 파는 사람, 아니면 모자 쓰고 안녕하십니까 이쪽으로 오십시오 그거 하는 사람, 그런 거 꿈꾸는데 그거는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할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적어도 대학을 나왔으면 거기에 걸맞는 직업을 가질 자격이 있어요. 그러면 자격이 있는데 왜 시도를 안 해요? 지레 겁먹고. 근데 의외로 그런 쪽은 사람들이 지원을 잘 안 하지요. 테마파크나 그런 데는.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쪽도 가능성은 무지무지 커요. 그리고 이 부산 지역에서도 아마 가덕도에 공항이 생기잖아요. 그럼 관광산업의 스케일이 달라져요. 일단 이십사 시간 해외에서 관광객을 실어 나를 테니까. 그런 거 있거든요. 대한, 요즘은 선전 안 하는데, 대한항공 선전 안 하거든요. 근데 대한항공에서 선전을 하는 경우가 있죠. 씨에프 찍는 경우가 뭐냐면, 새로 뭐, 뭐 독일의 뭐 루프트 어디에 저 노선 뚫었을 때 대한항공이 다니는 노선은 한국 사람들로 바글바글해요. 왜? 교통편이 되니까 거기에 놀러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역으로도 마찬가지죠. 네덜란드에서 우리나라로 오는 직, 부산으로 오는 직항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럼 네덜란드 사람들은 부산으로 놀러 와요. 그죠? 그러면 관련 것들이 많죠. 그래서 아까 문화관광 잠깐 얘기했죠. 다른 나라 문화에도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지금 관광객이 수십 년, 수십 년은 아니고 십 년 전부터도, 십 년도 더 됐어요. 늘상 얘기하는 거죠. 일본 사람 아니면 중국 사람. 그러다 일본 불매운동은 일본 사람 안 와. 아이고 여행사 망해요. 중국에서 한한령 내리면 중국 사람 안 와. 명동에 있는 화장품 가게 다 망해요. 관광객 안 와요. 난리 났죠. 그래서 고객 다변화가 필요한 거죠. 주로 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필요로, 우리가 뚫을 수 있는데 어디에요? 수업 시간에도, 아, 그건 딴 시간에 러시아 관광객 언젠가 뚫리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걔들은 춥잖아요. 따뜻하잖아요. 그리고 걔, 지네가 속한 반도의 끝이잖아요. 의미 갖다 붙일 것도 많잖아요. 어, 코로나 전에는 심심치 않게 부산 사람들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블라디보스톡 갔다 온 그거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볼 거 없는데 거기서도 대부분 볼 거, 그러나 이국적이거든요. 역으로 블라디보스톡에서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동남아시아. 근데 동남아시아의 종교는 뭐? 이슬람. 그러면 이슬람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뭐라고 그래? 할랄.
할랄 음식이요. 그러니까 옆으로 새는데 셉시다. <clears throat> 이슬람은 그 돼지고기를 못 먹죠. 그리고 뭐 도축을 할 때 그 코란에 써 있어요. 도축을 할 때 피를 흘린 묻은 칼로 하면 안 되고 복잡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그렇게 조리된 음식만 먹게끔 돼 있어요. 그네들의 약 구십 퍼센트가 어 저기 이슬람교를 믿거든요. 그리고 인도네시아도 이슬람이고, 그러니까 우리말로 회교도, 회교도 중국의 신장 위구르가 그거거든요. 걔네들이 주로 믿는 그 사람은 회족이라, 그 왜 회교라고 그랬냐면 신장 위구르에 사는 사람, 우리는 조선족이라고 그러고 걔네는 회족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주로 믿는다고 그래서 회교라고 그래요. 이 동양권에서는 한자로 했을 때 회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울산에서 무슨 컨벤션 할 때 그 전문가들하고 회의하면서 그 자문회의하면서 배운 거죠. 저도 배워갖고 왔는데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회교를 믿는 이슬람에서 왔는데 한밤중에 왔는데 음식이 배는 고픈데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김밥도 소고기 김밥은 안 되는 거고 제대로 그 지네 경전에 의해서 조리했다는 걸 증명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담당자가 백 군데 전화를 해갖고 샐러드 사다 먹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지금 부산에도 이슬람 성전이 있죠. 있어요. 양고기도 먹고 중국 사람이 하는 그 양고기 말고요. 그런 것들이요. 그래서 관심을 갖고 찾으면 많이 많이 와요. 그래서 아마 회교도들도 많이 올 거예요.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회교, 이슬람 문화에 어느 정도 완벽해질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이슬람학 전공하게 기본적인 그네들의 사상을 알면 여행사 같은 거 이슬람 전문 여행사도 차릴 수 있잖아요. 항상 시작만 하면 돼요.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도전해야 돼요, 이제는. 그리고 도전할 거를 준비를 하는 단계가 대학이고요. 도전. 굉장히 의미가 있죠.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지금 해운대 보면 아르피나라고 있거든요. 그게 지금 부산관광공사가 소속이 돼 있어요. 적자예요, 적자. 부산도시공사가 원래 주인이었는데 관광, 부산관광공사 설립하면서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그걸로 떠넘겼죠. 도시공사에서 안 주려고 그러는데 부산시에서 어째서 넘겼어요. 근데 적자예요. 애물단지가 됐죠. 박근혜 정부에서 공사도 이래, 이제는 알아서 각자 돈 벌어서 니네끼리 어? 적자 내지 말고 돈 버는 사업을 하라고 그랬거든요. 계속 적자예요. 그래서 그거 하는 거였는데 그때 이제 제안을 했, 제가 제안했던 건 뭐냐면, 그러면 여기다가 회교 특화되는 그 시설로 만들어서 어차피 시장 다변화도 필요로 하다. 그러면 회교에 특화된 시, 어, 유스호스텔을 만들자. 별거 없다. 중간중간에 걔네는 두 시간인가 네 시간마다 그 알라신을 위해서 절을 해야 되잖아요. 그 절하는 공간을 만들자. 그래서 했더니 그, 그 다음 다음 주인가 담당 공무원분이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교수님 그거 하려고 그랬더니요, 벌써 어떻게 알았는지 인근에 있는 교회에서 난리를 친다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흐지부지 하고 못하고 있거든요. 아니, 관광을 하는데 왜 교회가, 하긴 또 기독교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렇다고 기독교가 그러면 뭘 사회에 기여하는 게 있냐고요. 아마 이번 코로나 사태로 저도 교회를 갑니다. 안 간 지는 한 몇 달 됐어요. 선데이 크리스천 내리 놀다가 일요일만 가서 잘못했어요, 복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아멘 하고 오는 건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제일 사회적 지탄을 받는 층 종교 집단이 기독교죠. 기독교. 절에서 감염자 나왔다는 거 없고요. 천주교도 없죠. 아예 문 닫았으니까. 악착같이 하다가 개박살 나는 게 기독교. 그죠? 기독교는 분파도 더럽게 많아요. 본부가 없어요. 각자 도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표현이 좀 그런데 어쨌든 집세 내야 되잖아요. 성도들의 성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성도가 안 모이니 누가 성금을 내냐고요. 그러니까 같이 교제하고 그 신도를 늘리려니까 밥 먹이고 커피 먹이고 해가면서 늘리는 거죠. 어쨌든 옆으로 샜는데 지금 말하는 앞에 소프트웨어하고도 연관이 된 거죠. 소프트웨어하고도 연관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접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한 번쯤은 이슬람 성전도 한번 가보세요. 그 중세, 그 유럽 문명사라든가 미술책 보면 이렇게 뭐죠? 그 스테인드 글라스 이쁘장하게 해놓은 거, 그런 거 삐죽삐죽 나온 거 그런 것도 있거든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찾아서 여행하고, 그쪽에 가면 그 근처에 저, 그 옛날에 지금도 그렇죠. 거기 시외버스 종점 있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법기 수원지도 있고요. 엄청나게 갈 데는 많아요. 법기수, 아, 이거 자원 시간이 아니니까. 어쨌든 여러분들이 하드웨어 개발은 치고 들어가서 하기는 어려워요. 개발론을, 그런데 왜 개발론을 과목으로 만들어서 가르치냐고요. 이유는 기본은 알아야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지시를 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땅 팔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가 건물 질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가 하는 일은 아이디어 주는 일이라니까요. 상담하면서.
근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건축과에서 한단 말이에요. 도시계획과에서 하고. 관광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럴듯하게 만들었다가 흐지부지 돼버리는 거라고요. 됐죠? 됐고, 그 다음에 Tourism is not an industry. 됐, 아, 거기까지 했네요. 예. 그 다음부터, 어, 그 다음, 여기는 planners부터는, 어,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리포트는, 어, The Planners가 나오는 그냥 페이지로 갑시다. 페이지는 몇 페이지일까요? 페이지 아까 거에다가 일 더하면 되겠네요. 그죠? 리포트예요. 제출일자 엄수하시고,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이게 연결이 돼야 되겠죠. 다음 시간에는 The Planners 십 페이지요. 페이지 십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말아먹던가 말던가 그건 내일은 아니고. 자, 이걸로 개발론 삼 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